우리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가 끄집어내야 되는 것은 어떤 다른 것이 아닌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. 우리가 요즘 너무 연약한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마음대로 만들어 놓고 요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만나면 상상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컨트롤하는 내 마음속에 만들어 온 하나님을 연상시킵니다. 그러니까 결국 못나고 연약한 내 마음을 신뢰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. 우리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가 끄집어내야 되는 것은 어떤 다른 것이 아닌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. 어차피 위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인생의 위기에만 시야를 고정시킨다는 것은 우리는 끝내 위기 속에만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모든 문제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의 시야를 돌린다면 하나님께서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의 문제에 개입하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이 문제를 간파하고 하나님 앞에 빨리 내 인생을 맡기는 사람입니다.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야를 고정시키는 것입니다. 신앙은 요행을 바라는 마술이 아닙니다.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신앙은 어떠한 고난도 통과하는 기도하는 능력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여러분, 위기를 만났을 때 성경의 거의 모든 위대한 지도자들의 기도들을 살펴보면 거기에는 어김없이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는 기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말씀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이 넘쳐납니다. 기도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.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외치고 주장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, 제가 하겠습니다. 제가 페르시아 왕에게 이를 알릴 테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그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. 하나님, 저를 도와주옵소서. 저를 형통하게 하시고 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대 느헤미야의 기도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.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.